다음 문제 보자. 사 차 방정식 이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가질 때, 사 차 방정식 나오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당연히 인수분해인데, 내가 인수분해가 뭔가 딱 봐도 치환하고 싶게 생겼지. 그지? 어쨌든 치환의 목적은 인수분해니까 여기 뒤에 있는 이 플러스 삼까지 포함해서 인수분해하는 게 목적이잖아. 그지? 그래서 요만큼을 일단은 일단은 a라고 치환해서 인수분해하겠다. 그러면 인수분해를 위한 전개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십이에다 삼을 더하면 플러스 십오는 제로가 되고, 인수분해하면은 a 플러스 삼 그리고 a 플러스 오는 영이 된단 말이야. 그럼 a에다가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를 갖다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삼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오는 제로까지 인수분해하는 거는 너무 쉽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리고 당연히 사 차 방정식이니까 삼 차, 사 차 방정식은 무조건 뭐한다? 인수분해한다. 그지? 근데 문제 뭐라고 나왔냐면 한쪽은 실근이고 한쪽은 허근이래. 그러면은 이쪽 두 군데가 있단 말이야. 두 군데. 이 두 군데 중에서 누가 실근이고 누가 허근일까에 대한 고민을 당연히 해봐야 되는 거고, 여기서 조금 핵심 개념 같은 게 나오는 건데, 둘 다 판별식을 다 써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실근 허근을 판단하는 기준이 판별식이잖아. 그지? 그래서 판별식을 각각 써보게 되면은 앞에 있는 거의 판별식 d는 디 원이라 할게. 케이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게 되고, 뒤에 있는 식의 판별식 d는 디 투라고 할게. 걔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두 형태가 비슷한 게 비슷한 게 되게 핵심인 거야. 분명히 문자가 섞여 있는 식인데 둘 중에 누가 큰지가 확실해. 맞지? 문자가 섞여 있는 식인데 누, 둘 중에 누가 큰지 확실하단 말이야. 오케이? 누가 커? 얘가 크다고. 근데 한쪽은 실근이고 한쪽은 허근이야. 그러면은 d가 영보다 크면 실근이고 d가 영보다 작으면 허근인데, 한쪽은 영보다 작게 해야 되고 한쪽은 영보다 크게 해야 돼. 아, 그럼 당연히 작은 쪽을 영보다 작게 해야겠지. 아, 그래서 뒤에 있는 너는 영보다 작다라고 할 거고, 오른쪽에 있는 너는 영보다 크다라고 할 건데, 다시 허근은 항상 서로 다른 두 허근으로서 그냥 영보다 작으면 허근이야. 근데 실근이라고밖에 안 나와 있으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안 나와 있잖아. 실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게 중근으로서 판별식 d가 영이 될 수도 있다. 요것도 사실은 이 문제에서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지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처리하는 것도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그냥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니까 이쪽과 이쪽을 콜라보해서 답만 내주면 되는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왼쪽 풀어주게 되면은 k 아, 여기 인수분해가 또 어떻게 되냐? 플러스 이 루트 이런 인수분해도 할 줄 알아야 돼. 이 루트 삼. 그지? 그리고 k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합차 공식 이렇게 하는 거죠. 뭐가 크거나 같다. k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k는 이 루트 삼. 뭔 소리 하는 거야? 그지? 작거나 같다. 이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이쪽은 k 플러스 이 루트 오 그리고 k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영보다 작다. 풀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오보다 크다. k는 이 루트 오보다 작다. 이렇게 풀리게 되지. 그래서 얘랑 얘를 콜라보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오 그리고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인데 여기는 칠 그리고 이 루트 삼 그리고 이 루트 오 여기랑 쓱쓱 쓱쓱. 아니, 그럼 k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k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 루트 오보다 크고 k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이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고 k는 이 루트 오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맞니? 문제 뭐 구하래지? 아, 자연수 k를 구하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자연수만 찾으면 되는 건데, 어차피 여기 음수니까 이쪽에는 자연수 없고 자연수 이쪽에는 없고 이쪽에 자연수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 루트 삼은 루트 십이니까 대충 삼 점 몇이고 얘는 루트 이십이니까 대충 사 점 몇이죠? 그러면 자연수 k는 몇이 있어 여기? 사가 존재하겠네. 그래서 답은 k는 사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겠다. 됐지?